네, 안녕하세요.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 어, 제가 오늘 이 시간에 감정해 볼 분들의 사주는 어, 배우 조여정 씨와 어, 한고은 씨, 어, 이분들께서 좀 가족분들로 인해서 어떤 뭐 채무관계, 어, 뭐 비투 문제 이런 식으로 하셔갖고 뭐 윤민수 씨나 뭐 박원숙 씨까지도 어, 상당히 지금 요새 많이 좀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또 얼마 전에도 제가 또 감정해 해봤던 분들까지도 전부 다 지금 음, 뭐 마이크로 다시라든지, 네, 또 김나영 씨 같은 경우도 또 신랑분 때문에 상당히 지금 어려움과 힘들음. 어, 그래서 한번 요분들의 사주의 기운과 살아가시는 거와 어, 일맥상통하시는 부분이 있는지 한번 사주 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뭐, 음, 간략하게 한번 이분들 사주를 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재미나게 시청해 주십시오. 네, 요쪽은 이제 조여정 씨 사주고요. 요쪽은 이제 한고은 씨 사주인데, 어, 일단은, 어, 조여정 씨 사주는 사주의 기운은, 어, 신약이고요. 그리고 격은 정관격입니다. 예. 일단 뭐 투간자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정관격으로 보고요. 어, 그러면서도 좀 식상관의 기운을 강하게 쓰고 계시고, 그리고 또 이런 화개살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뭐 연예계에서 활동을 하실 수도 있다. 네, 연예계 계통에 계시는 분들이 어, 요런 쪽의 그 유형의 사주를 가지신 분들이 많고요. 어, 그러면서 이분의 어떤 형제 지간자리라든지 뭐 이제 이런 기운은 이쪽으로는 인미 원진 기문, 이쪽으로는 인유 원진, 네. 아, 인미 원진 기문으로 들어와 있고 인유 원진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예. 어, 그럼으로써 이분이 어, 상당히 지금 이 가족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상당히 좀 어려움과 힘들음을 겪으실 수가 있겠다라는 게 이게 사주원국 자체가 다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일단은 <clears throat> 상당히 이 기미라는 일주가 상당히 지금 메마른 땅입니다. 예. 조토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좀 상당히 수의 기운이 좀 필요하고요. 그래도 다행히 살아오시면서는 어, 대운에서는 이런 재해 기운이 좀 쫙 받쳐줬다. 십팔 세, 이십팔 세, 삼십팔 세까지. 어, 그럼으로써 어, 어떤 이런 재적인 성취를 하실 수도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어, 지금 뭐 갑오대운으로 이제 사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음, 좀 화기가 많고 또 금기도 많습니다. 예, 사주 기운에. 어, 그럼으로써 올 수 있는 이런 해로움들, 네, 어떻게 보면 좀 자연스러운 일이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예, 사주의 기운으로 봤을 때. 그리고 일단은 연주에 이렇게 식신이 있다는 거는 그래도 뭐 조상 때는 그래도 어떤 덕과 수복을 누리, 누리셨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또 지금 월주 같은 경우는 지금 상관 정관입니다. 예, 그래서 이 자체가 상관 경관하고 있는데, 어, 그래서 살아오는 대운에서, 어, 좀 잡아줄 수 있었다. 정인, 정인의 기운이 있었고, 상관 폐인은 될 수 있었다. 예, 지금 편인, 지금 요때까지도 마찬가지고요. 사십팔 세까지도. 어, 이, 이분이 요새는 그냥 뭐 어떤 이렇게 특별한 자, 작품 활동이나 이런 걸 안 하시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드라마 출연이라든지 영화. 어, 요 기운 자체는 한 이십이 년 정도에, 어, 들어는 옵니다. 예, 이분께서 좀 왕성하게 활동하실 수 있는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요런 식으로 들어는 오니까 뭐, 뭐 이렇게 묻혀지는 또 이런 배우분들도 많으신데 활동하시다가, 어, 하지만은 앞으로의 대운이, 어, 그렇게 썩 좋지만은 않다. 그리고 남자를 좀 만나시고 결혼 소식도 들려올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저희가, 어, 추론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단은 뭐 가족분들 자리가, 음, 좀 사실 좀 안 좋습니다. 예, 불안하고 안 좋고 또 이런 비투 문제가 벌어질 수 있는 자연스러운 일이었다. 사주 원국 자체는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몸, 몸 많은 남성들의 마음을 좀 설레게 하고, 예, 정말 인기가 엄청 많이 치솟으셨던 거를 제가 알고 있고요. 또 이분은 또 정관격이기 때문에 음, 상당히 좀 품행이 단정하고 재지발신하며, 어, 장상을 존중하는 것 등이 있고요. 또 가계가 또 풍족하고요. 어, 또 인품이 순정하고 좀 저희가 이렇게 좀 길상으로 봅니다. 예. 음, 하지만 뭐 이런 정관의 기운이 너무 많아도 해가 되는 거고요. 일단은 상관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예, 상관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좀 독, 좀 독후 강직한 군자가 좀 군자스러운 그런 면은 좀 부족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좀 많이 좀 돌아다니시고 어떤 역마의 기운도 상당히 좀 많으시고요. 네. 어, 일단은 좀 남자의 기운도 이렇게 좀 좋은 남자를, 어, 이런 남자를 좀 만나셔야 되는데, 어, 좀 뭐 나쁜 남자, 어, 뭐 까칠한 남자, 어, 이러신 분을 좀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사주상의 기운으로는. 네. 음, 못된 남자, 나쁜 남자. 네. 또 여자분들은 그런 남자에게 더 끌리는 부분이 좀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제가 뭐 여자가 돼보질 않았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네, 일단은 결혼운이라든지, 어, 결혼을 해도, 어, 이분께서 일단 남자의 자리가, 예, 어, 일단은 조금, 네, 그런 남자를 만나실 수 있는 기운이 좀 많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일단 요, 요 자리는 뭐 형제지간 자리는 자리로 가족들의 자리가 요렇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그렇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한고은 씨인데요. 네, 한고은 씨는 <clears throat> 사실 지금 보면은, 어, 어떤 이런 비견, 네, 비견의 기운이 상당히 많고요. 편재의 기운도 있고요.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떤 뭐 양수지상의 이런 전형적인, 어, 두 손을 모으고 좀 기도를 많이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연, 월, 일, 이 자체가 다 지금, 어, 묘, 묘로 다 들어와 있습니다. 예. 묘목이라고 저희가 묘, 토끼, 토끼년, 토끼월, 토끼일에 이렇게 태어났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분은 뭐 신유년, 경인월, 기미 일에 이렇게 태어나셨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현재 대운수는 삼십팔 세 대운으로 살아가시고요. 이분도 지금 한고은 씨도, 어, 삼십팔 세 이 계미 대운으로 사시고요. 어, 이러시면서 이런 비견, 비견 겁재가 많다라고 했을 때는, 음, 사실 그렇습니다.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예. 부모에게 좀 해로운 일이 있고요. 뭐 아버지의 어떤 이런 빚 문제로 인해서 불거져 갖고 또 이렇게 뉴스에 나오는 걸 제가 봤고요. 그래서 이 자체가 부모님 동태는 그렇게 좋지 못하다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은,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격은 비견격이고요. 네. 비견격이고 또 상당히 기운 자체는 좀 신강합니다. 예. 기운 자체는 상당히 신강하고, 어, 또 중환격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일단은 격 자체는 이분께서는 비견격으로 만약에, 어, 저희가 이제 감정을 하게 되면은, 어, 이 사주의 비견이 좀 과다하면, 어, 형제 자매와 그렇게 사이가 썩 좋지 못하고요. 친구와도 그렇게 썩 관계가 좋은 관계가 될 수가 없고요. 네, 좀 자존심이 상당히 강하고 또 앞으로 좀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기운이 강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떤 운전직이라든지, 어, 좀 이런 계산하는 그런 영역에 가 계시는 분들이 좀 드물고요. 어, 그리고 좀 자기 자신을 많이 좀 지키시고 수성을 하시고 또 종교 활동을 좀 열심히 해주시는 게 좀 길합니다. 예. 길하시고, 음, 우선 좀 이 비견 겁재격을 쓰시게 되면은 조금 불리한 점들이 좀 많습니다. 예. 음, 그래서 좀 이 초, 이쪽 한쪽으로 너무 많이 좀 이렇게 치우치고 태과한 사주기 때, 사주의 기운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형제 부부 간의 구설수, 네, 이런 기운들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자기 자신이, 어, 많이 종교 활동하시면서 많이 수성을 하셔야 된다는 거. 음, 그리고 뭐 남자들 같은 경우는 좀 색정에 빠지기가 상당히 쉽고요. 많이, 많은 번뇌가 있습니다. 예, 색정. 이런 어떤 밤에 하는 어떤 이런 성관계라든지 이런 쪽의 문제로 인해서, 어, 혼자만의 많은 번뇌가 있을 수 있다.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음, 상당히 정말 자존심이 강하신, 네, 그리고 순수하고 어리고, 뭐, 재즈발랄한 그런 기운도 있지만, 이분 한고은 씨 같은 경우도 역시나, 어, 사주상의 기운과, 어, 이 조여정 씨 같은 경우 사주상의 기운과, 어, 살아가는 거와 일맥상통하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네, 이래서 저희가 사주상담, 인생상담을 받아야 되고요. 꼭 사주상담, 인생상담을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번 간단하게 조여정 씨, 한, 한고은 씨 사주의 기운이, 어, 어떻길래 이런 가족분들로 인해서 이렇게 또 매, 어, 매스컴에 이렇게 오르고 내리, 내리나 해서 한번 저도 궁금해서 사주 감정을 하게 됐습니다. 예. 네, 요렇게 한번 간단하게 감정을 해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화아빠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십시오.